내 삶이 모든 상황이 괴롭고 가장 위험한 순간이라고 생각하는 상황들은 마음 하나 생각 하나 바꾸게 되면 나에겐 가장 그 위태로움을 벗어날 수 있는 조건이다라고 봐요. 내 남편과 같이 사는 그 자체가 지옥이에요. 빨리 이혼하고 싶어요. 내 회사 다니는 이 자체가 지옥이에요. 지금 내 생활이 지옥이에요. 내가 그 사람들에게 미운 마음이 일어나고 집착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거부하는 마음이 일어난다는 건 서로 발버둥을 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동시에 일어난다고 봐요. 그래서 감정이 내 안에 왔을 때 이 감정을 손님 대하듯이 이런 느낌과 감정으로 흘려보내자. 그리고 이 상황은 나에게 큰 스승이 되는 환경과 인연이다 라고 생각을 전환하는 마음가짐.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상황들을 받아들이고 허용하고 수용하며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자연스러운 과정이다라고 확언하며 나는 억누르지 않는다. 나는 수용한다. 자연스러운 과정이기에.